네, 안녕하세요. 어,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이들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구삼이사공, 코드번호 공구삼이사공 형지엘리트, 형지엘리트라는 기업입니다. 뭐 사실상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전, 즉 칠월 이전만 하더라도 뭐 코로나 이슈로 인한 단기적인 변동성을 제외한다라면은 특별하게 크게 좀 기대를 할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포지션은 그 이후로 천 원대의 지지를 받았던 종목이 상승세를 형성해 주면서 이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가 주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을 연출해 주었는데, 과연 이 기업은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이렇게 움직임이 형성이 되었는지 우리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에 대한 개요를 좀 간단하게 알아보면은 해당 기업은 학생복, 유니폼 제조업, 교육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세 개사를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국내 학생복 시장은 엘리트, 아이비클럽, 스마트, 스쿨룩스 등 네 개 브랜드가 시장의 칠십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데, 고정된 수요 인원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는 제로섬 시장으로 경쟁 강도가 높습니다. 유니폼 사업 부분에서는 금융권 및 대형 유통업체, 항공업체, 여행사 등으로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사 점 사 퍼센트 감소했지만 영업이익 흑자 전환으로 인해서 해당 기업은 신설학교 등에 대한 적극적인 디자인을 제안하고 있고요. 학교별 적기 공급을 위한 미세 납기 관리, 그리고 원부자재 개발을 위한 지속적 활동으로 매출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가정 한 자녀 가구의 증가로 판매 집중 시기가 아닌 비수기 판매의 비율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며 객단가 역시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자, 일단 이러한 포지션을 가지고 이 기업에 대한 상승세를 사실상, 어, 우리가 비교해 볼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기업이 상승하게 된 이유를 찾아보게 되면 우리는 다른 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대선주, 즉 이재명 현재 경기도지사와 관련된 이슈로 편입이 되면서 변동성을 형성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난 칠월 달부터 이재명 도지사 관련된 이슈들이 부각이 되었던 이슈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단은 이제 그 대법원까지 진행이 되었던 대법원까지 진행이 되었던 이슈가 결국에는 무죄로 어, 판명이 됐고, 그러면서 강력한 강력한 여권의 차기 대선 후보로 부각이 됐고요. 뭐 물론 그 전에도 이낙연 지금 현재 그 국회의원과 함께 그 지지율이 엎치락 뒤치락을 하면서 그 과정과 함께 상승과 하락을 형성해 주었던 포지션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재명 관련 종목군들이 최근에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형성해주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형지 엘리트뿐만이 아니라 형지 아이엔씨라든지 카스, 오리엔트 전공, 도시, 동신건설, 토탈소프트, 에이텍, 에이티티엔 등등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이 형성이 되었었고요. 그 중에 하나가 마찬가지로 형지 엘리트라는 겁니다. 일단은 그 형지 엘리트와 함께 같이 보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형지 아이엔씨고, 형지 아이엔씨 역시나 의류의 도소매 사업과 의류 외주 가공 사업 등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본업이 중요하지 않고 이재명 지사와의 관련도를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는데, 형지 엘리트라는 종목으로 인해 이재명 관련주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재명 지사가 성남시장 시절에 무상교복 정책을 추진하였고, 경기도지사가 되어서도 경기도에서 무상교복 정책을 추진하면서 형지 엘리트가 이재명 지사의 공약 관련주가 되었었고요. 뭐 그 과정에서 형지 엘리트가 아닌 형지 아이엔씨의 주가가 상승세를 형성해주는 모습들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뭐 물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시가총액인데, 아무래도 형지 엘리트보다는 형지 아이엔씨의 시총이 더 작다 보니까는 상승폭을 더 키우지 않았나 라고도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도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이슈로 인해 가지고 고개를 들었다가 일단은 눌렸던 과정인데, 현재로서는 흐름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그리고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